음식점에서 계산을 할 때나 가게에서 상품을 구매할 때 부가세 포함 혹은 부가세 별도라고 적힌 문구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부가가치세는 상품의 거래나 서비스의 제공 과정에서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해 과세하는 세금으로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가가치세는 우리 생활 속에 밀접하게 연관돼 있지만 많은 사업자들이 힘들고 어렵게 생각하는 세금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오늘부터 자주 묻는 세무상담에서는 부가가치세와 관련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사업자는 예정신고의 의무가 있는데요. 일반 과세 개인사업자는 예정신고 의무가 없나요?
일반 과세 개인 사업자는 예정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부가가치세는 육 개월을 과세기간으로 하여 신고 납부하게 되며 각 과세기간을 다시 삼 개월로 나누어 중간에 예정 신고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이때 법인 사업자의 경우 예정 신고 의무가 있지만 일반 과세 개인 사업자는 이천십이 년부터 예정 신고 의무가 폐지되었습니다. 다만 휴업 또는 사업 부진 등으로 인해 직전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의 삼분의 일에 미달하는 경우와 조기 환급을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예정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언제인가요?
이천십삼 년부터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이 일 년 단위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부가세 신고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개인 사업자와 마찬가지로 휴업 또는 사업 부진 등으로 인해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의 삼분의 일에 미달하는 경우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예정신고 납부를 할 수 있습니다.